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BJ 김택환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제 조만간에 새로운 엔진이 나온다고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또 대만 카트라이더에 먼저 엔진 속보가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말씀드리면서 간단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거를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알게 됐고, 매니저분들도 아까 생방하기 전부터 이거 대만에 먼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엔진입니다. 10엔진으로는 나오진 않고요. X엔진이라는 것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게 대만 카트라이더 홈페이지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대만 카트라이더 홈페이지인데요. 대만 카트라이더 홈페이지에 보시면 7월 20일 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충 이게 한자로 해가지고 다 떠있는데, 이게 다 한자라서 제가 뭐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리뷰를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블로그에. 그래서 이 리뷰를 한번 번역하신 분 이거 블로그를 읽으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만 카트라이더 공식 페이스북 계정인 여기서 7월 18일날 오후 9시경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10번째 신엔진 프로토 X로 추정되는 일러스트 한 장과 함께 7월 19일날 진행될 패치 내용에 프로토 X에 대한 소식이 함께 포함되어 있음을 예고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7월 19일 업데이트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다고. 대만 카트 이제 먼저 일단은 X엔진 프로토 9X가, 프로토 9가 아니고 프로토 X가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10번째 엔진이 10엔진으로 예상을 했지만 X엔진으로 해서 나오게 됐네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 글씨로는 10엔진의 프로토타입인 프로토 X 예고라고 돼 있네요. 네, 여기 사진 보시면 여기 X 표시돼 있죠? 네, 여기 보시면은 핸들에 X 10번째 엔진을 상징하고 있네요. 10번째 엔진. 일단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거는 뭐 네이버에 검색해 보셔도 많이 나오고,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8월 달쯤에는 8월 말 안으로는 나올 것 같아요. 예. 8월 중이나 그쯤에 해서 아마 10번째 엔진 X엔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차는 물론 대만 카트에 이게 프로토 X가 맞다면 한카에도 한국 카트에도 대만처럼 똑같이 프로토 X라고 해서 X엔진이 나오겠죠. 예. 근데 원래 항상 저희 나라 이제 카트라이더가 우리나라 게임인데 이렇게 대만에 먼저 출시한다니까 참 신기하네요. 원래는 먼저 한국에서 출시를 하고 중국, 대만 이렇게 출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의문이긴 하네요. 자, 아무튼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김택환의 카트라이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 me hear you say, oh!